안녕하세요. 이번은 타로 삼 육십오 렙 전술부터. 저는 전술을 기동명령, 결전의 나팔, 무적 썼습니다. 세 개 다 써요. 세 개 다 쓰기 때문에 똑같이 따라하시면 아마 똑같이 되지 않을까. 특이한 템이 뭐 짜달실이 없어가지고. 자, 콜은 기도 투척기, 공허의 가시, 복면가기는 의미가 별로 없을 것 같죠. <laughs> 다음 악마 유혹 격구, 다음 버프, 자달실이 그냥 딜만 했습니다. 글로리아는 재해병, 재해병을 좀 마음이 급해가지고 너무 뻘로 던진 것 같기도 한데, 글로리아도 일반적인 특성. 다음 이난나를 썼는데, 이난나는 악마 유혹 때문에 힐량이 조금 세지긴 했는데 천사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천사. 네, 천사가 훨씬 좋을, 아, 아, 그게 쫄의 역할이 있기는 해요. 아, 맞다. 그래서 좀 틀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꼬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쫄이, 쫄이 두 대인가 막아줘요. 그래서 그 역할이 크긴 해요. 그런데 천사로도 충분히 될 것 같기도 하고. 다음 마이타 썼습니다. 마이타. 이 전설 각인 말고 이상한 각인이라도 조금이라도 보탰고. 치료 불가 면역 적용 안 돼요. 치료 감소라 가지고 아무 의미 없는데, 버프 제거 이것도 의미 없습니다. 무적으로 버텼어요. 그 이게 의미 있는 몹이 있긴 한데 그 무적으로 버텨, 그게 제일 중요해가지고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뭐 썼지? 아, 얼음사제. 얼음사제 이건 필수예요. 배척에 가면 안 끼면 바로 뒤집니다. 배척에 가면은 그냥 필수예요, 필수. 아주 짤들을 위해서 이거 껴줬고, 짤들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콧물들 더 하려고 했는데 아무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딱 한 대 맞고 더 이상 안 맞아요. 이거 끼면은 이제 합류가 좀 더 빨라진다 정도 해보겠습니다. 해보는 게 아니라
도움이 필요한가요?
이것도 그러니까 탱킹력으로 버틴다는 개념이 안 돼가지고 다른 분들 잡았던 거 따라 하려고 하니까
함께 싸워요.
어,
마이타 깨달음의 힘을 썼더라고요. 보니까
마이타탄!
여기서 마이타가 날아가가지고 한번 밀치고 재사용 받아가지고 한번 더 밀치길래 깨달음의 힘을 꼭 써야 되나 싶어가지고 저는 그거 아끼려고 안 썼습니다.
어,
분부하십시오. 함께 싸워요.
그래서 한 턴 밀치기예요.
고마워.
한 턴 밀치기. 두 턴 뒤에 밀쳐서 잡습니다.
아직
이 패턴까지는 뭐 똑같이 했어요.
끝나지 않았어.
타겟을 알려주세요.
이건 거의 국룰이라서. 그런데 저는 행군 호령이 없죠. 그래서 <laughs> 돌멩이를 빻아야 됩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돌멩이 딜을 해야 돼요.
도와줘서 고마워요.
마이타탄!
여기서 어, 뿅 날라가가지고 한 마리 얘를 안 제끼면은 우리
도와줘서
미안.
편 여기서 몰살당해요.
고마워요.
너무 세가지고.
승리가 머지않았어요.
아, 여기서 이난나 쫄이 한 건 해줍니다.
미안합니다. 이런 게 전쟁터예요.
이난나 쫄이 없으면은 이게 안 되겠죠.
타겟을 알려주세요.
그래서 좀 또 생쇼를 하셔야 될 겁니다. 다른 힐러 했을 때 이제 패턴 찾는다고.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사만 원에 김? <laughs> 사만 원짜리.
어,
자, 여기서 얘가 버틴다는 게 말이 안 돼가지고 무적 걸어주고,
마이타는 좀 피곤할 뿐이야.
분부하십시오.
그리고 요 중간 쫄은 가장 가까운 적을 치거든요. 빨피 역으로 끌려가지고 다 달려, 다 달려드리죠.
마이타가 해냈어!
지금.
타겟을 알려주세요.
이게 핵심입니다. 공략에. 마이타 맞으면서 웃죠. 미쳤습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도와줘서 고마워요.
마이타가 할게. <laughs> 더 열심히 할게.
자, 여기까지 진짜 깔끔하게 처리됐는데 여기서 이제 마이타가 자꾸 뒤져가지고 자리 찾는다고 진짜 고생했네요.
분부하십시오. 용서 못해!
고생이라기보단 여러 번 했죠. 방을. 여기서 한번 맞아주고 조리 역할 다 하고,
타겟을 알려주세요. 네.
이걸 버틸 수 있어야 돼요. 골이. 어, 여기서 안 버텨지면 또 말짱꽝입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그래서 처음에 보셨던 제 체방보다 조금 더 높게, 아니면 거의 똑같이라도 하셔야겠죠.
마이타가 할게.
거의 실피 남았었는데 이거
고마워요. 어,
분부하십시오.
버팀으로써 클리어가 된 거거든요.
함께 싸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분부하세요.
여기서 이제 혼자 맞다이가 돼가지고 지금 거의 똥꼬쇼입니다. 똥꼬쇼.
난 더 강해질 거야.
제일 아슬하죠.
도와줘서 고마워요.
고마워. 마이타가 할게. 고마워요.
분부하십시오. 용서 못해!
그 재난의 병인가 재해의 병인가 이거를 콜이 왔을 때 뿌리면 더 좋지 않았을까.
타겟을 알려주세요. 아직 버틸 수 있어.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고마워.
이거 힐이 모자라가지고 당기는 걸
있을까요? 포기하지 마요. 제가 함께 할게요.
고마워.
힐러용으로 했었습니다. 여기서가 제일 중요한데
마이타 어,
용서 못해!
가둬야 돼요. 얘가 순간이동하면서 마이타 뒤를 잡는데
분부하세요. 금방이에요.
이 포지션 그대로 잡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도와줘서 고마워요.
모두가 때릴 수 있을 때 결전의 나팔 키고,
마이타 탄!
승리가 머지않았어요.
분부하세요.
이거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못 버텨도 상관없어요.
아직 버틸 수 있어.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여기서부터는 마이타 뒤져도 그냥 잡힙니다.
고마워.
여기까지 왔으면은 죽은 거나 다름없어가지고.
마이타가 할게. 고마워요.
분부하십시오. 용서 못해!
타겟을 알려주세요.
자, 약간 다른 패턴으로 잡아봤는데 그래도 각인이 실패한 각인이지만은 조금 spec up이 돼가지고 한 사십구 렙 정도, 이 렙 정도 플러스 된 것 같아요. 각인 없을 때에 비해서 채, 그 스탯들이 일, 이 렙 정도 플러스 돼가지고 잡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쉽진 않네요. 각인 버리면 다 쉽다더만 전혀 쉬운 건 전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에다를 저 천장 한 백육십 뽑? 백육십 뽑 만에 뽑아가지고 에다도 이제 다음부터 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거 은근 좋던데요. 딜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 짤딜이 지원 공격을 계속하면서 유성의 추 계속 바르고 뭔가 좀 나쁘지 않다는 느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뽑은 이유는 보통 뽕딜이 잘 없더라고요. 데미지 증가, 레벨 삼 이런 게 삼십 퍼센트 증가. 그래가지고 못 참았습니다. <laughs> 다들 계시길 안녕.